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서른한 살이 된 여자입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결혼한 여자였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유아교육과를 나와 스물여섯 살부터 한 곳에서 쭉 일해오고 있고 아이를 좋아하긴 하지만 저는 사실 딩크족이에요. 직업병의 일종이라고 해야 하나요? 아이를 좋아해서 유아교육과에 들어간 것도 맞고 일도 만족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딩크족도 아니었고요. 경력이 일 년에서 이 년 차츰 쌓이다 보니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딩크족이 돼야겠다고 결심하게 된 계기는 아이들을 보고 애들도 참 힘들게 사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예요. 저는 영어 공부를 중학교에 들어가면서부터 처음 시작했거든요. 그런데 자기 의사표현도 겨우 하기 시작한 원생들의 스케줄이 거의 제가 대입을 준비할 때 하던 시간표와 맞먹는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유치원 끝나면 어디서 뭘 배우고 또 어디 가서 하나 더 배우고 그러는 와중에 저 아이가 진심으로 행복할까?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제 벌이가 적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제가 나중에 아이를 가지게 된다면 지금보다 경쟁이 심하면 더 심해졌지 편해지지는 않을 텐데 저는 그 교육 환경을 뒷바라지를 해줄 여건도 안 될까 싶고 제 아이가 자기 의사와는 다르게 정해진 대로 공부만 했을 때 행복하지 않으면 어쩌지 하는 걱정이 생겨서 그렇게 앞으로 결혼하면 애 없이 살겠다 다짐하게 되었어요. 저희 부모님에게 앞으로 결혼하면 제가 아이를 가질 생각이 없다고 말씀드렸을 때 많이 실망하셨어요. 그도 그럴게 제 위로 오빠가 한 명 있는데 오빠는 또 비혼주의 욜로족이거든요. 우리 노년의 손주 보는 즐거움이 없겠다고 아주 많이 실망하셨는데 그저 면목이 없을 뿐 부모님의 실망이 제 마음을 돌릴 수 있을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몇 번의 연애를 실패 후 그 이후부터는 제가 딩크족이라는 사실을 숨겨야 했어요. 아이를 가질 생각이 없다는 말만 했다 하면 얼마 안 있어서 이별을 했으니 말입니다. 아이를 갖지 않겠다 뿐이지 결혼은 하고 싶었거든요. 지금은 이혼했지만 여태 만나온 사람 중 오직 전 남편만이 제가 딩크족이라는 사실을 알고도 저와 헤어지지 않았고 그래서 그렇게 결혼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라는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했기에 제가 딩크족이라는 사실을 알고도 결혼까지 결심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전 남편이 본 모습을 드러내기 전까지는 평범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자녀 계획이 없으니 결혼 후에도 부부라기보다는 연인 관계에 더 가까운 느낌도 들었고 이렇게 둘이서 알콩달콩 살면 무서울 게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결혼은 현실이라는 말이 참 맞는 말인가 싶게 그 현실은 제가 감당하기 버거울 정도였어요. 남편에게는 위로 누나가 한 명 있었어요. 저한테는 신우였었죠. 저는 이 신우가 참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냥 시자가 들어간다고 싫은 게 아니고 처음에는 당연히 이 신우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몰랐는데 파면 팔수록 알면 알수록 비호감 덩어리인 사람이었어요. 제 결혼을 축하하러 온 저희 친구 중 한 명이 결혼식장에서 같이 가족사진 찍는 신우를 보고 저한테 연락을 해왔어요. 네 신우 어떤 사람인 줄 아냐고요. 제 친구는 근처에 있는 조금 규모 있는 중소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알고 봤더니 신우와 제 친구가 같은 직장에서 한솥밥 먹는 직장 상사라고 하더라고요. 일도 지지리도 못하는데 어떻게 회사 물려받으러 일 시작한 사장 아들을 꼬셔가지고 둘이 눈 맞아 결혼까지 했다고 하면서 온갖 뒷담화를 저에게 하더라고요. 저도 중심이 있는 사람인지라 무조건 친구 말만을 믿고 신우를 싫어할 수는 없었죠. 저도 저희 유치원 부원장님이 진짜 싫거든요. 그런데 제 친구도 오죽하겠나요. 그래서 그냥 싫어서 저렇게 씹어대나 보다 하고 듣기만 하고 있었고 최대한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가족이 된 사람인데 남의 말만 듣고 색안경을 끼고 신우를 평가하는 건 조금 아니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일머리도 없고 게으른데 사장 아들하고 결혼 후에는 그 백으로 승진까지 해서 아주 회사 내에서는 좋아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고 일 못하는 것도 사장이 다 알아서 그냥 이름뿐인 직급만 주고 회사에서는 간단한 사무처리만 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어요. 가족 모임이나 그런 자리에서 신우를 마주했을 때 그냥 평범한 보통의 여자라고 생각했고 남편이 말하길 누나가 회사에서 일을 워낙 잘해서 누나를 눈여겨본 회사 사장이 자기 아들하고 이어졌고 총알 승진해서 월급도 잘 받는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줘서 능력 있는 사람인가 생각했는데 친구가 말한 신우와 남편이 평가하는 신우가 달라 제가 직접 겪어본 뒤에 판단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친구 말만 듣고 사람을 평가하기는 조금 그랬으니까요. 그리고 신우의 본성을 알아차리게 된 건 얼마 지나지 않아서였습니다. 제가 결혼 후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신우의 임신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때까지는 그 소식이 제 인생을 뒤집어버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고 그저 축하할 일이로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신우 임신 소식을 접하게 된 지 얼마 후 남편이 넌지시 저한테 한마디를 던졌어요. 제가 유아교육과 출신이니까 누나가 애 낳으면 자기가 봐주면 되겠다나요.
그래서 내가 왜 신우애를 봐주냐고 살짝 정색하듯이 대답했더니 누나는 회사에 가서 일해야 하지 않냐고, 회사에서 높은 사람인데 장기간 자리를 비울 수는 없는 것 아니겠냐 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소리냐. 나도 니네 누나 출근하는 시간에 일하고 있는 거 모르냐고 대답했어요. 제가 계속 정색하면서 싫은 소리를 하니까 남편은 그때가 돼서야 알고 있다고, 그냥 해본 소리라고 어물쩡 진짜 그 이야기를 꺼낸 이유를 회피했습니다. 더 따져묻고 싶었는데 남편이 그냥 해본 소리라고 대화를 끝냈고 저도 이상한 사람이 되는가 싶어서 더 이상 물어보지 않았어요. 그 뒤로도 며칠이 지나도 더 이상 남편에게서는 신우아이가 태어나면 돌봐달라는 이야기를 더 이상 하지 않길래 그때쯤 저도 막연하게 진짜 그냥 꺼내본 말이었나 보다 하고 남편이 그런 질문을 제게 했다는 것조차 잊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친구한테 전화를 한 통 받게 됩니다. 친구는 제게 너 한 달에 백만 원씩 받고 너네 신우 애 키워주기로 했다며? 하고 다짜고짜 물어왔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남편이 넌지시 물어보기는 했지만 이미 저는 거절했고 신우한테는 관련해서 연락 한 통도 받은 적 없다고 말했는데 친구는 회사에는 이미 그렇게 하기로 된 걸로 알고 있다고 신우가 그렇게 말하고 다닌다는 사실을 전해주더라고요. 정말 너무나도 화가 나더군요. 애초에 말도 안 되는 부탁을 해온 남편에게 제가 싫다는 의사까지 확실하게 전달한 건데 중간에 말을 어떻게 전달했길래 신우가 회사에다가 그런 말을 흘리고 다니는 건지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전화 끊자마자 바로 남편한테 전화했습니다. 퇴근하고 신우랑 같이 해서 만나자고요. 만나서 담판을 지으려고 했는데 뭔가 불길한 예감을 느낀 건지 신우는 바쁘다는 핑계로 내빼고 남편만 몰래 집으로 들어오더라고요. 남편한테 신우랑 통화해서 한마디 해야겠다고 난리를 피웠는데 남편이 자기가 잘 말하겠다고 아무래도 누나가 빠지면 회사가 안 돌아가니까 걱정하는 직원들 안심시키려고 둘러댄 걸 것이라며 지금이야 말은 그렇게 했지만 스스로 방법을 찾아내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신우에게는 친정어머니인 시어머니도 계시고 신우한테 시댁도 있을 거 아니냐. 나 말고 그쪽에다 알아보라 해라 한마디 했습니다. 남편은 완전지 누나 편에 서서 엄마는 고생시키기 싫은 것 같고 누나네 시댁은 회사 일로 바쁜 사람들일 텐데 애를 어떻게 보겠냐고 누나가 알아서 할 테니 일 크게 만들지 말고 가만히 있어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다음 날에 친구랑 또 연락해보니 아주 콧방귀를 끼면서 웃기지도 않는다고. 너네 신우가 회사에서 뭔 일을 하길래 지가 없어지면 회사가 안 돌아간다는 소리를 하냐고 아주 어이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회사가 뭐 이름만 들어도 다 아는 대기업도 아니고 지방에 널리고 깔린 일반 중소기업 중에 하나인데 일이 바쁠 것도 없는 회사인데 누가 없어서 안 돌아가고 그런 게 어딨냐고 웃기지도 않는다고 치를 떨더라고요. 아무튼 저도 진짜 신우가 애를 저한테 맡긴다고 해도 거들떠도 볼 생각 없고 남편이 알아서 잘 처리하겠다 했으니 그때 가서 한번 보자는 식으로 넘겼어요. 그런데 기어이 이 신우가 다른 일로 저를 건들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자동차 때문에 시작되었어요. 저한테 비혼주의자의 욜로족인 오빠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무튼 제 오빠가 회사 일로 일 년간 해외에 파견 근무를 나가게 되었습니다. 회사에서도 결혼 같은 거 왜 하냐고 비혼주의인 거 티내고 다니다가 혼자서 평생 지낼 거라고 공공연히 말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주재원 자리에 당첨이 되고 만 것이죠. 가기 싫다고 안 갈 수도 없고 대우가 좋은 회사를 그만둘 수도 없으니 결국 자기가 가기로 결정을 했나 봅니다. 오빠는 가면서 저한테 자기 돌아올 때까지 자기 차 좀 맡아줄 수 있냐고 부탁을 해왔어요. 비혼주의인 오빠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갖고 싶은 거 다 갖고 살 거라며 그동안 모은 돈을 홀랑 털어서 작년에 일억이 넘는 외제차를 샀거든요. 부모님께서 아주 정신 빠졌다고 속앓이를 하셨지만 오빠는 그 차를 사고 너무 행복해 했었어요. 아무튼 오빠가 해외에 나가면 그 차는 그냥 주차장에 처박아둬야 하는데 차 오래 안 타면 부식도 생기고 차가 틀어지고 먼지가 쌓이면 동네 애들 와서 장난치고 그런다고 제가 맡아줬으면 하는 부탁을 하더라고요. 유치원에 내가 외제차 끌고 가면 위화감 조성되고 학부모들이 뒤에서 호박씨 깐다고 싫다고 거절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비싼 차 부담돼서 싫고 보험료도 많이 나온다고 그렇게 걱정되면 그냥 중고로 팔고 다녀와서 다시 사라고 했는데 요즘 차 출고되는데 기다리는 시간도 엄청 길고 중고차로 팔아봐야 본전도 못 건진다고 보험료는 자기가 다 내줄 테니 출퇴근은 하던 대로 대중교통으로 하고 가끔씩 시간 날 때마다 차 상하지 않게 가까운데 몇 번 끌고 다녀만 달라고 사정사정을 하길래 결국에는 제가 맡아주기로 했습니다. 저도 혹시 기스라도 날까봐 걱정돼서 그냥 주말에 마실 나갈 때나 쓰고 주차장에 세워두기만 하려던 계획이었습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남편이 그 차에 관심을 보이더라고요. 주말에 마실 갈 때도 자기가 운전해보면 안 되겠냐 하면서요. 더럽고 치사하다는 소리까지 들었지만 저는 절대 남편한테 차를 운전하도록 두지 않았습니다. 거기서 끝나면 아무 일도 없었겠지만 오빠한테 차를 넘겨받은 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신우한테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 생전 저한테 연락 한 번 없던 신우가 무슨 일로 연락을 했는가 받아보니 대뜸 자기 임신한 거 알지 않냐면서 차 좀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병원 다니고 그러는데 대중교통은 너무 불편해서 차가 필요할 것 같다고요. 어이가 없어서 형님은 차 없냐고 물어보니 그건 자기 남편이 끌고 다니고 남편이 일 때문에 갑자기 나가야 할 수도 있으니 그 차를 자기가 끌고 다닐 수는 없지 않냐고 하더라고요. 남편한테도 못하게 한 차를 신우가 임신했다고 빌려줘야 되나요? 당연히 싫다고 했어요. 전 그렇게 차가 필요하면 제 남편한테 교통비나 조금 주고 제 남편이 타고 다니는 차 빌려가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차는 또 싫다네요. 차가 작아서 불편하다고요. 안 된다는 이유를 아무리 설명해봐야 말도 안 들을 것 같고, 그러면 그냥 택시 타고 다니시라고 하고, 차는 못 빌려드리니 같은 이유로 연락하지 말아달라 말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서 또 얼마 뒤에 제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신우가 이번엔 회사에서 외제차를 뽑았다고 자랑을 하더랍니다. 자기 차라고 사진을 직원들한테 몇 번이나 보여줬다네요. 제 친구는 그게 저희 오빠 차인 걸 한눈에 알아보고 어이가 없어서 별 반응 안 해주고 저한테 바로 연락을 줬다고 하네요. 친구가 보내준 사진을 보니 신우가 자기 에스엔에스에다가 지 차라고 주차장에 세워놓은 오빠 차 옆에서 사진까지 찍어가지고 마치 자기 차인 것 마냥 올려놨더라고요. 어이는 없지만 어차피 그 차는 절대 안 빌려줄 계획이기 때문에 그래, 그냥 기분이나 내고 있어라 하고 말았는데 그 사진을 올리고 딱 이 주 뒤에 저희 집에 시어머니랑 신우가 같이 찾아오더라고요. 차 내놓으라고 하면서요. 남편으로는 부족하니 시어머니까지 대동해서 왔는데 진짜 어이가 없었어요. 그래도 시어머니는 자식들 일에 끼어들어서 체면구기고 싶지는 않으셨는지 딱히 별말은 안 하시고 한 번만 타겠다는데 빌려주라는 말만 하시고 길게 말은 하지 않았어요. 남편도 옆에서 거들면서 그냥 한 번만 빌려주라는 말만 하고 자기 가족들 총동원해서 차를 내놓으라 하고 있으니 처음에는 신우는 옆에서 도도한 척 입도 뻥긋 안 하고 제 눈치만 보고 있었고요. 시부모님 차도 있고 남편 차도 있는데 제 차도 아닌 제 오빠 차를 꼭 빌려 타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다고 한참을 싸웠네요. 오빠가 외국 나가면서 저한테 맡기고 간 거지 제 차가 아니라고. 저도 흠집이라도 날까봐 조심조심해서 타는데 그 차를 누구를 어떻게 빌려주겠냐고. 친정 부모님이 빌려달래도 책임은 저한테 있기 때문에 아무한테도 그 차를 끌게 할 생각이 없다고 단호하게 거절을 했습니다. 그제서야 신우가 입을 열었어요.
어차피 주차장에 처박아둘 거 차 한 번 쓰는 게 뭐가 그리 어렵냐고. 그리고 자기 장롱 면허도 아니고 운전 경력도 상당하다면서 흠집이 아니라 자기가 빌려갔다는 느낌도 안 나게 하겠다고. 그리고 쓰고 나서 제자리에 주차까지 그대로 해놓을 테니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그냥 빌려달라고 하더라고요. 신우한테 물어봤어요. 도대체 그 차가 뭔데 필요하냐고요. 병원이 무슨 이역만리 외국 땅에 있는 것도 아니고 동네에 있는 병원 다니시면서 십 분 거리에 있는 병원 가려고 이십 분을 들여서 우리 집까지 와서 그 차를 빌려가려는 이유가 뭐냐고요. 몸이 무거워 대중교통 타기 불편하다면서 우리 집까지 차 가지러 오는 시간은 안 불편하겠냐고 물어봤더니 신우가 반박을 못하고 어버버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기세를 이어서 그러니까 이제 그만 포기하시라고. 다시 말하지만 그 차는 오빠가 돌아오기 전까지는 아무한테도 빌려줄 생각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니 신우가 그제서야 차를 빌려야 되는 진짜 이유를 말하더라고요. 얼마 뒤에 자기 친구들 모이는 동창회가 있는데 그 차를 끌고 다녀오고 싶다고 하네요. 진짜로 정말로 어이가 없었어요. 차라리 병원 가는 것 때문에 타야겠다고 하는 이유가 더 그럴싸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신우의 말은 동창회에 가서 자기 친구들한테 나 이만큼 돈 많고 잘 산다고 자랑하기 위해서 그 차가 필요하다는 거죠. 동창회 앞두고 자기 친구들 앞에서 허세 잔뜩 부리고 싶어서 기어이 애가 저 무거운 몸뚱아리 이끌고 저희 집 주차장까지 와서 사진 찍어간 게 왜 그랬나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제서야 시어머니도 옆에서 신우를 거들면서 이렇게 부탁하는데 한 번만 빌려주라고 하시더라고요. 잘 나가는 회사 후계자 만나 결혼까지 했고 거기에 애까지 가진 몸으로 대중교통 타고 가면 얼마나 모양이 빠지겠냐고요. 그래서 제가 신우한테 신우네 시댁이 그렇게 잘 나간다던데 남편 차 타고 다녀오시면 되지 않느냐 했더니 남편 차는 회사 차이기도 하고 회사 차인 걸 떠나서 구인승짜리 승합차라서 싫다고 꼭 그 외제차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내가 왜 형님 허세 때문에 받을 필요도 없는 스트레스 받아가며 있어야 하냐고 싫다고 하니 빌려만 준다면 앞으로 아이가 태어나면 애 봐달란 말 안 하겠다는 어이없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여태까지는 속으로 눌러 참아왔던 분노가 그 말을 듣자마자 밖으로 터져나오더라고요. 당신 애는 애초에 봐줄 생각도 없었다고. 오빠가 차 안 맡기고 갔으면 애초부터 나한테 애 키워달라고 부탁할 심산이었냐고 따졌습니다. 신우가 하는 말이 어차피 나중에 아이가 태어나고 제가 다니는 유치원에 맡기면 제가 봐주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니냐고. 미리 좀 봐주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냐기에 어처구니가 없어서 너 지금 말 다 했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러자 이번엔 남편이 나서더라고요.
누나한테 말이 좀 그렇다고 말 조심하라면서요. 그 불똥이 남편한테 튀어서 이번엔 남편한테 그 화를 쏟아냈어요. 너도 양심이 있으면 입 다물고 있으라고. 자기가 해결 안 돼서 맡겨놨더니 아직도 똑같은 말 나오고 있는 게 말이나 되냐고 하면서요. 남편은 자기 주제 파악도 못하고 저한테 큰 소리를 치면서 가족끼린데 그 외제차 가지고 엄청 유세 부린다고 너가 잘난 게 뭐가 있냐고 하면서 우리 누나는 애 낳아주지 않냐며 오히려 저에게 억지를 부리더군요. 누나가 애 낳아주니까 자기 부모님도 우리한테 아이 가지라는 말 안 하시는 거라고. 누나가 이렇게 우리의 방파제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그깟 차가 뭐라고 갑질을 하고 있다고 따지길래 그대로 바로 남편 얼굴에 뺨싸다귀를 후려갈겼습니다. 어이가 없는 소리를 해도 정도껏 해야지. 지금 갑질을 하고 있는 게 누군데 그러냐고. 그리고 결혼 전에 아이 안 갖겠다 미리 말하지 않았냐. 그거 알고도 결혼했으면서 그딴 말이 나오냐고요. 신우도 한 대 때려주고 싶었는데 혹시 잘못되기라도 할까봐 그러지는 못했고 시어머니고 뭐고 다 필요 없으니 다 꺼지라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시어머니 앞에서 그 난리를 부렸으니 그냥 넘어갈 수 있었겠나요. 시어머니도 어른 앞에서 무서운 줄도 모르고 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안 낳는다고 할 때부터 아주 고집불통인 거 알고는 있었지만 아들이에서 자기가 손주 보는 기쁨도 포기하고 결혼을 허락해줬는데 은혜도 모른다고 길길이 날뛰셨어요. 저도 이해심 많은 집구석인 줄 알았는데 아주 이제 보니까 유아교육과 나왔다고 사람 깔보고 저를 신우애 키워주는데 쓸 심산으로 결혼을 허락해준 거 아니냐고 당신들이야말로 사기꾼 아니냐고 같이 싸웠고요. 그 이후에는 당연하게도 도장 찍고 이혼하는 걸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애도 안 낳는데 애도 안 키워준다니 그 집구석에서는 저도 더 이상 이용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을 테고 저도 아무리 제가 남편을 사랑한다고 한들 이런 집에서 며느리로 살아갈 생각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남편을 사랑해서 결혼한 건 맞지만 정 떨어진 지도 오래고요. 결혼 전에 보여준 모습만으로 결혼을 결심했지만 결혼 후에 돌변한 사람과는 아무리 정이 깊다고 한들 더 이상 살아야 할 이유를 못 찾겠더라고요. 이혼하면서 재산 분할은 정확히 해온 만큼 나눠서 받아냈습니다. 위자료 청구까지 하려고 했는데 제가 집을 갖고 혼수까지 떠안고 가는 조건으로 그냥 합의 이혼을 했어요. 남편 밤싸다기 한 대 날린 걸로 속이 후련해졌다 하면 제가 이 사연을 적지도 않았겠죠?
이 사연을 적기로 결심한 건 얼마 전에 신우와 같은 회사 다니던 친구한테서 신우의 마지막 소식을 전해 듣게 되면서입니다. 신우의 마지막은 그야말로 처참했어요. 뿌린 대로 거둔다더니 여태까지의 업보가 그대로 신우에게 돌아온 게 아닐까 싶네요. 일단 사건의 발단은 신우가 그 외제차 없이 동창회에 다녀오면서 부터인 것 같습니다. 말인즉슨 가짜 사진까지 찍어가며 자랑했던 그 차가 없으니 체면이 말이 아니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생각한 게 명품 가방이었나 봐요. 엄청 비싸기로 소문난 가방을 동창회에 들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깨알같이 동창회 사진인 것처럼 찍어 올린 사진이 누가 봐도 나 이런 비싼 가방도 있다고 자랑하려고 찍은 사진이라는 게 전부 티가 나더라고요. 자기 사진을 찍은 건지 가방 사진을 찍은 건지 아무튼 신우가 그렇게 동창회를 다녀왔고 얼마 뒤에 회사에서 문제가 터졌다고 하네요. 외제차로 허세를 못 부리게 된 신우가 무슨 돈이 있어서 그 가방을 샀겠어요. 회사 돈으로 몰래 구매를 했다고 하네요. 동창회 끝나고 나서 바로 환불을 받아 돌려놓기는 했는데 세상에 안 들키고 할 수 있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고 하는데 뻔뻔함이 주 무기인 신우한테 겸손함이 어디 있었겠어요. 그래서 회사에도 알게 모르게 적이 많았나 본데 결국 신우가 회사 돈을 가지고 그 가방을 샀다는 사실을 들켰나 봐요. 반품해놓고 돈도 그래도 채워놨는데 뭐가 문제냐고 따졌는데 파고 파고 들어가 보니 신우가 그동안 회사 돈 가지고 자잘하게 자기 사리사욕을 위해 쓰던 걸 다 들켰나 봅니다. 회사 돈으로 복리후생비 처리를 해서 비싼 점심 먹고 다닌 것부터 사무용품 산다고 해놓고 집에 필요한 걸 산다거나 하면서요. 그래서 신우의 시아버지, 그러니까 회사에선 사장님이 노발대발해서 사무실에 누가 있건 말건 간에 당장 이혼하라고 고래고래 소리 지르며 한바탕 하셨다고 합니다. 신우 남편이 사장님 말리면서 신우 편을 들어줬다고 하는데 신우 시아버지가 너도 똑같은 한통속이라고 자기가 평생 키워온 회사 너네 같은 것들한테 맡기기 싫으니 그렇게 좋으면 둘이 나가서 잘 먹고 잘 살라고 하셨다나 봐요. 그리고 신우 남편은 신우 편을 든 게 아니고 물려받을 회사를 선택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신우는 회사도 잘리고 이혼까지 당해서 집에서 있다고 하네요. 예, 양육비라도 뜯을 생각이었나 본데 남편 쪽이 경제적으로 훨씬 안정적이고 이혼 사유 또한 신우한테 있었으니 양육권자도 남편 쪽으로 넘어갔다고 하고요. 정말 친구랑 전화로 이 이야기를 듣는데 흥미진진하고 속이 시원해서 시간 가는지도 모르고 두 시간을 넘게 통화했어요. 사필귀정과 인과응보라는 말은 바로 이럴 때를 위해 있는 말이 아닐까요? 물론 제가 사람 보는 눈이 부족하여 지금은 이혼녀라는 꼬리표를 달고 있지만 어차피 딩크족으로 살기로 한 거 결혼까지 안 한다고 제 삶에 크게 달라지는 부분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혼 후에 본성을 드러내서 저를 우습게 하는 상대방과 상대방 가족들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그래도 마음씨 곱게 먹고 항상 겸손해야 한다는 교훈을 주고 하마터면 평생종처럼 살 뻔한 저의 결혼 생활을 이혼까지 하게 만들어준 신우에게 감사 인사라도 해야 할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